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저는 케이디엠 국제 사이버 신학을 섬기고 있는 김현철 목사입니다. 이번에 과목은 우리가 고급반으로 이제 함께 공부하게 됐습니다. 어, 고급반 일과를 보시면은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세 가지 역사에 대해서 어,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먼저 어, 이 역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시면은, 사람이 세상을 올바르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올바른 역사관을 가져야만 합니다. 어떤 역사관을 갖느냐에 따라서 그의 인생이 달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웃에 사는 두 집안이 있다고 우리가 생각해 보면서 양쪽 부모들이 서로 <clears throat> 매일 싸우고 원수처럼 지냈다면은 아마도 대부분 그의 후손들까지도 서로 좋지 않은 사이가 될 것입니다. 마치 대한민국과 일본과 같은 그런 관계. 반대로 양쪽 부모들이 형제처럼 지냈다면은 자손들 역시 좋은 관계를 가지려고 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관입니다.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역사관이 없이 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기계처럼 또는 종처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왜냐하면 역사관이 없기 때문에 자기의 주관 있는 생각을 갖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clears throat> 역사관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있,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삶이 타락하고 고통을 받고 있는 것이죠. 에베소서 오늘 본문의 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에 보면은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인류가 태어나서 <clears throat> 따라가는 세상의 풍수, 곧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인본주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것을 따라가면서 결국은 멸망의 자손들이 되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신본주의 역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생명과 행복이 있기를 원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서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올바른 역사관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인 것입니다. 성경만이 올바른 역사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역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인생을 성공적으로 살기를 원한다면 성경이 보여주는 역사관을 따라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윤리나 도덕 아니면 자신이 필요할 때만 한두 구절씩 뭐 사용해서 위로를 받고 도움을 받는 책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 일종의 역사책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역사를 바로 알아야 올바른 인생을 살 수가 있고, 또 그런데 사람들은 성경의 역사를 배제한 채로 인간들이 만든 잘못된 세상의 역사만을 듣고 배우고 있는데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인간이 만든 잘못된 역사관을 따라서 세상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잘못된 삶을 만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은 올바른 역사관을 가질 때 올바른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로 성경이 보여주고 있는 세 가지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어, 성경은 어떤 책인가 하는 것은 이미 우리가 살펴본 대로 하나님의 계획을 기록한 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크게 성경 속에 나타나는 역사를 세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어, 교재에 기록되어 있듯이 하나님은 영원에 계시던 하나님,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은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셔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천지 만물이 존재하기 전에 이미 우리가 믿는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께서 천지가 존재하기 전에 천지 만물이 존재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있는데 그걸 우리가 작정이나 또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영원한 때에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계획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하나님의 역사는 이미 영원 때부터 영원까지 진행하는 역사인데 그 영원한 때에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일 중에서 우리가 창조 사역이 있죠. 계획 중에 창조 사역이 있고 그 다음에 구원 사역이 있습니다. 구원 계획. <clears throat> 구원 사역. 그리고 그 구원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각각의 위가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이때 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 천지 만물이 창조하기 전에 이미 작정하시고 계획하신 하나님의 에, 그 계획 속에는 창조사역 그리고 구원사역 삼위일체 하나님. 그래서 여기에 이미 천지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이 계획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그 속에는 구원 계획이 들어있다는 이야기는 이미 인간을 창조하면은 타락하실 것을 아시고 구원 계획을 세우신 것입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구원 계획에 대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셔서 에덴 동산에 놔뒀는데 거기서 타락했기 때문에 구원 계획을 세우신 것처럼 얘기하는데 그거는 하나님의 속성상 전능이라고 하는 전지라고 하는 그 속성에 맞질 않죠. 그래서 이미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시면은 타락하실 걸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 또는 에베소서 <clears throat> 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에, 창세전에 이렇게 하셨다 하는 얘기를 하죠. 그래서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셨는데 택하신 이유가 뭐냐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기 위해서 하셨다. 언제냐면 창조 전에. 이게 창조 사역인데 창조 이전에 하셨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이때 작정하셔 계획하신 일이 사실은 창조하시면서 이제 인간이 존재하게 되기 때문에 이 인간이 존재한 역사가 우리가 보통 인류 역사라고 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역사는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언젠가는 끝이 있다. 그래서 시작과 인류 역사는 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안에 바로 창조로부터 시작해서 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을 통해서 창세기 일 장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 일 장 이십일 장까지 이 안에 우리가 천국 역사가 있다. 그래서 어, 이 하나님의 영원한 역사 속에 창조로부터 시작해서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 그 사이에 천국의 역사가 있고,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바로 구원의 역사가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속에. 그래서 에덴 동산에 시작했던, 그리고 거기서 쫓겨난 타락 이후에 쫓겨난 이후부터의 계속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어 오고 있죠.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을 시작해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류가 살아가는 삶 속에 그들의 삶이 두 가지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삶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문화라고도 하지요. 그래서 이 문화에는 두 가지의 문화가 있다. 하나는 신본주의 문화, 그리고 인본주의 문화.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문화의 역사가 또 그 안에서 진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첫 번째 보면은 에덴으로부터 시작하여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는 그날까지의 천국의 역사를 다루고 있다. 인생의 행복과 소망을 갖기 위해서는 이 역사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나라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역사가 계시되어 있고, 그래서 참된 인생의 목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역사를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에덴에서부터 출발하는 신분주의 문화와 에덴에서 쫓겨난 이후에 가인으로부터 시작되는 인본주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류 역사는 본래 신분주의 문화로 시작했지만은 인간이 범죄하면서 문화는 둘로 나누어지게 되죠. 하나는 신분주의 문화요, 또 하나는 인본주의 문화로 나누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이 이제 창세기 삼 장으로부터 시작해서 진행이 되죠. 타락 이후에. <clears throat> 그래서 어, 성경은 이 두 가지의 문화 역사를 다루고 있는데 결국 인본주의의 문화는 요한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에 가서 멸망으로 끝이 나게 되고, 어, 신본주의 문화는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이 장에서 새하늘과 새 땅의 임함으로 완성이 된 것입니다. 세상에서 올바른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역사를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이죠. 오늘의 교회와 성도들이 이 역사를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인본주의화되고 물질 문명화되어 버리고 결국에는 타락하고 사라져 버리게 된 것입니다. 신앙은 인본주의의 문화를 이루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신본주의의 정체성을 회복시켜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인 것이죠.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인본주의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그래서 그 가치들이 잘 이루어지게 해달라고 열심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그들이 기도하는 많은 것들은 사실 보면은 버려야 될 인본주의적인 어떤 그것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본 과정에서 우리가 함께 공부할 것은 바로 이와 같은 신본주의 문화, 인본주의 문화에 관해서 우리가 계속 우리가 공부할 것입니다. 그래서 일과가 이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어, 그래서 정리해 보면은 오늘 이 살핀 것 중에서 우리가 역사를 바르게 알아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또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면 어떤 역사를 배우고 시작하는가? 세 번째는 인본주의 역사 외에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역사는 무엇인가? 또 성경은 어떤 역사를 기록하고 있는가 하는 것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어, 이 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과에는 이제 이 문화에 관한, 이 도대체 문화라는 게 무엇인가 해서 본문의 신명기 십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내가 오늘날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는데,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도대체 문화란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문화의 삼 대 요소가 있습니다. 문화라는 게 무엇인가? 그래서 영국의 인류학자 이비 타일러라는 어, 너는 저서에서 어, 이 원시 문화에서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지식, 신앙 또는 예술, 도덕, 법률, 관습 등 인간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획득한 능력 또는 습관의 총체라고 이렇게 정의를 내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문화를 삶이라고 정의하죠. 라이프. <clears throat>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모든 것들을 문화라고 보는 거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문화라고 하죠. 그러면 삶이란 무엇인가? 이 속에는 세 가지 구성 요소가 있는데요. 첫째는 도표에 있는 것처럼 환경의 누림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종교에 대한 문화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문화가 있죠. 자, 그래서 먼저 환경의 누림은 무엇인가? 문화의 첫 번째 요소는 환경인 것입니다. 환경이란 자연적 환경, 사회적 환경, 정신적 환경 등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나쁘면 인간은 고통스럽고 환경이 좋으면 인간은 평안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문화라고 할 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요소는 환경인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어, 문화가 있는데 에, 이것은 바로 종교인 것이죠. 사람들이 이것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사실상 인간들의 삶 속에 들어가 보면 종교는 인간에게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아주 중요한 삶의 한 부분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좋은 관계를 만들면 인간은 그 속에서 기쁨과 행복이 있고 만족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는 인간의 창조의 본질에서 그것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인간이 신을 떠나서 살 수 없는 중요한 이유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있어서 부모는 삶의 전부이며 절대적인 관계인 것입니다. 부모가 없이는 어린아이들이 삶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어질 수가 없죠. 마찬가지로 사람은 신을 떠나서도 살 수 없는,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일지라도 각기 신들을 만들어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종교적 본능이라고 하는데 사도 바울은 종교성이라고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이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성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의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것을 내가 너에게 알게 하리라. 다시 말해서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는 데 있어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셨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사람을 이분설, 삼분설 얘기하는데 육이 있고요, 영이 있고 혼이 있죠. 그래서 영, 육신과 육과 영혼 또는 육과 혼과 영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이걸 같은 것으로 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유기적인 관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에덴에서 타락할 때에 이 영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육의 지배를 받았고 육적인 삶을 살아온 것이죠. 근데 예수 안에서 영이 살아나니까 이제 영적인 삶을 살게 되는데 이 혼의 영역에 우리가 보통 마음이라고 하죠. 인격 이 있는 곳인데 이 영이 죽었다. 이 영이 죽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요 영역 있죠. 유기적인 관계를 맺는 요 영역을 우리가 영적인 종교의 씨라고 하죠. 요게 접촉점이에요. 그래서 믿지 않는 모든 사람도 종교, 자기 나름대로 종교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어, 자신이 아무리 무신론자로 해도 그 사람의 삶을 보면은 물질이 신이든지 지식이 신이든지 권력이 신이든지 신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모양을 만들든지 안 만들지 간에 자기 나름대로 마음속에는 이렇게 절대자에 대한 어떤 종교를 가지고 있죠. 그러므로 신과의 관계는 인간의 행복의 중요한 요소를 자리 잡고 있고 없어서는 안 될 문화의 한 부분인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사람과의 사람의 관계에 있어서 이 문화의 중요한 또 한 부분은 바로 그 관계인 것인데, 자녀와 부모의 관계, <clears throat> 또 아내와 남편의 관계, 이웃과 이웃의 관계가 좋으면 행복하고 관계가 나쁘면 고통스러운 것이죠. 이것이 바로 자유의 관계이면 평안하고 즐겁지만 지배와 굴복의 관계가 된다면 고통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행복한 관계를 위해서 주신 질서는 사랑의 질서인 것이죠. 사랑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인정하고 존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인본주의는 바로 약육강식이라는 질서 가운데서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약한 자들은 고통스러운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만약 이런 질서가 아니라 서로 배려하고 또 존귀하게 여기는 관계가 이루어진다면 그들이 살아가는 가정 또 사회는 행복한 삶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문화를 만들어 가야 할 것이고 이것이 바로 천국 문화요 신본주의 문화인 것입니다. 이처럼 문화란 세 가지 요소를 가진 삶인 것입니다. 천국이든 이 세상 나라든 모든 나라의 문화 속에는 이 세 가지 요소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보다 나은 문화의 요소를 찾아서 옮겨 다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들을 가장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문화는 미국의 문화도 아니요 한국의 문화도 아니라 바로 천국의 신본주의 문화임을 알고 천국의 문화를 배우고 익히면서 정착시키는 삶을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큰 두 번째 아름다운 문화 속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도록 만들어진 우리 인간에 대해서 문화의 중심부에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를 바로 알고 올바른 문화를 살기 위해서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잘 알아야 합니다. 사람은 어떤 존재인가? 진화론 속에 들어가면 인간은 인간다움 잃어버리고 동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성경 속으로 들어가면 인간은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만은 성경은 에, 아닌 세상에로 들어가면은 이와 같은 진화론 속에서의 인간의 가치는 동물처럼 취급당하는 이런 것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인간이 왜 존귀한지를 세 가지로 설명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존재의 배경이 아주 존귀하다. 어떻게 해서 존재됐는가? 둘째는 창조의 과정이 아주 존귀하다. 그리고 세 번째는 존재의 목적이 아주 존귀하다. 그래서 인간은 아무렇게나 무가치하게 만들어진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의 특별하신 선택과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가장 가치 있는 모습, 그리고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진 그 어떤 피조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존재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어, 우리 에, 마, 이 밑에 기록을 보면요. 다음에 선언문을 주의해보자 했는데요. 천구백칠십이 년에 유엔 인간환경회의는 인간은 품위 있고 행복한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환경 속에서 자유, 평등 및 쾌적한 생활 조건을 누릴 기본적 권리를 가지며 현 세대 및 다음 세대를 위하여 환경을 보호하고 개선할 엄숙한 책임을 가진다라고 시작되는 인간환경선언을 채택한 바가 있습니다.
위에 이 선언문은 인간의 본능을 가장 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품위 있고 행복한 생활을 가능하게 하는 환경 속에서 자유와 평등과 및 쾌적한 생활 조건을 누릴 기본적 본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오늘의 문화는 이 같은 인간의 가치를 땅바닥에 떨어뜨려 놓고 인간은 행복이 아니라 고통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하나님이 주신 참된 행복의 문화가 무엇인지를 바로 알고 우리는 그 문화로 우리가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 이 시간까지 우리가 제일 강의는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